먼저 구할 것과 나중 구할 것. 아침에 옷 입을 때 무엇을 먼저 입으세요? 만약 겉옷을 먼저 입고 그 위에 내의를 입으면 엄청 우스워 보이죠? 옷도 순서가 있어요. 내의 먼저, 그 다음 겉옷. 이게 자연스러운 거예요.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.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하나님 나라 세상 것. 먼저 구할 것 하나님의 나라. 나중에 받을 것 필요한 모든 것. 순서를 바꾸면 우스워집니다. 오늘 당신은 무엇을 먼저 구하고 계신가요? 순서를 바로잡으면 모든 것이 더해집니다. 시청자님을 축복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